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정 팀장입니다.
바른딜러 오 대표 네, 오늘은 저희 바른딜러 고객님께서 윈스톰 차량 이천십 년형이나 아니면 구 년식 차량을 수배 요청을 해주셔서 저희가 차량을 찾아서 고객님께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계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일단 차량을 출고하기 이전에 차량의 외관, 그리고 옵션, 그리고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한 후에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어떤 과정으로 출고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윈스톰 차량의 실주행거리 십이만 구천구백구십 킬로미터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이 정말 깨끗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 네, 문제없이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에어컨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어컨 상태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썬루프도 작동 여부를 정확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썬루프도 문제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핸들 리모컨 정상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동 시트, 네, 전동 시트 또한 문제없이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시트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앞좌석 시트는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세월의 흔적은 조금씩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의 시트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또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천십 년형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를 탄 윈스톰 차량 고객님께 소개해드린 차량인데요. 이 차량 시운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운전을 해보면서 엔진 소음과 그리고 알피엠 상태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운전을 한 지 십 분이 좀 넘었는데요. 일단 뭐 엔진 소음이라던가 그리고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 그리고 알피엠 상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 변속 또한 상당히 우수하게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미션 상태도 이 정도면 정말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상태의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뒤쪽에서 디스크 소리, 디스크랑 패드가 조금 문제가 있는지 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공업사 가서 한번 점검을 해보고 문제가 있으면 고객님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을 정비한 후에 이렇게 일 차로 살균 작업을 합니다. 네, 이렇게 일 열과 이 열을 구석구석 꼼꼼하게 살균 작업을 완료해주고요. 네, 이렇게 일 차로 살균 작업을 마무리하고, 이 살균 작업을 한 다음에는 차량에 안 좋은 냄새가 벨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차로 이렇게 방향제를 살포해줘서 차량에 좋은 냄새가 날 수 있게 이 차로 나뉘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정비를 마쳤고요. 지금 이렇게 저희 고객님께 차량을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네, 성남에 계시는 저희 고객님께 차량을 무사히 잘 전달을 완료해 드렸고요. 저희 고객님께서는 약간 좀 부끄러움이 많으신지 출연하시는 거는 어려워하셔서 제가 이렇게 직접 혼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렇게 차량을 직접적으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비대면 거래, 탁송 출고 거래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가 바르게 거래하는 중고차 딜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